왕사장이 발로 차이는데 사건의 전말은
기사님, 여기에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.
무슨 일이신가요?
이 차 주인이신가요?
네, 맞습니다.
여기 차량이 지나가는 길목인데 이렇게 차를 세워놓으면 어떡합니까?
죄송합니다. 오늘 처음 배송을 와서 몰랐습니다.
담당자가 누구죠?
김영현 관리자입니다. 그런데 당신은 누구세요?
전 여기 대표입니다. 오늘은 몰랐으니까 그냥 넘어가는데 다음부터 주차를 바로 하세요.
대표님, 그런데 오늘 운송비를 못 받고 있습니다.
우리 회사에 운송 왔는데 돈을 받지 못했다고요?
네.
말도 안 돼요.
오늘 새벽 부산에서 출발했습니다. 막상 도착하니까 담당 관리자가 오늘은 운송을 맡겨도 되는지 테스트 해본 거랍니다.
그래서요?
그래서 다음 운송할 때부터 준다고 합니다. 여기까지 온 시간이랑 기름값도 만만치 않은데 이건 너무한 것 같아요.
정말입니까?
못 믿겠으면 물어보세요.
왕사장은 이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담당자에게 전화를 거는데요.
거짓말 아니시죠?
당연하죠.
기주임, 여기 주차장 입구 쪽인데 잠시 와보세요. 점심은 왜 주먹밥을 드시나요? 저희 회사 급식이 무료입니다.
그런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.
다음엔 꼭 먹으세요. 맛있습니다.
부르셨습니까? 너 아직 안 갔어?
운송비를 주셔야 가죠.
운송비는 설명했잖아. 어서 빨리 부산으로 내려가.
잠깐만 멈춰봐.
다 끝난 일입니다.
아까 전에 말한 얘기가 정말인 거야?
제 말이 맞잖아요. 오늘은 테스트 해본 거라서 못 준다고.
내가 다음부터 준다고 했잖아.
언제부터 첫 운송은 테스트가 된 거지?
사전에 다 얘기가 된 거였습니다. 왜 이제 와서 말을 바꿔?
똑바로 얘기해봐. 정말 운송비를 안 줬어?
잠시 생각에 잠긴 관리자의 변명은
사장님, 관리자들은 보통 이렇게 테스트 비용으로 소개비를 받습니다.
월급 받으면서 어떻게 뒷돈을 챙기지? 네가 무슨 자격으로?
갑자기 돌변하여 왕사장을 발로 차버리는데 끝까지 응징하길 바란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